전자레인지 회전링, 인덕션 뚝배기, 프라이팬을 리뷰합니다. 토비메모리, 파세코, 벨라쿠진 제품들을 살펴봅니다. 각 제품의 특징과 장단점을 자세히 알아보세요. 5위입니다. 토비메모리 치즈 그라인더 제스터 일반형으로 요리가 즐거워져요. 블랙실버 디자인이 멋스럽고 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간편하게 치즈를 갈아 풍미를 더해보세요. 4위입니다. 고장난 전자레인지 회전링 걱정은 이제 그만. 삼성, LG 등 다양한 브랜드와 호환되는 튼튼한 회전링으로 교체하세요. 7% 할인된 가격으로 전자레인지 회전 기능을 완벽하게 되살려보세요. 3위입니다. 따뜻한 솥밥을 간편하게 키라 인덕션 뚝배기 2인용이 50% 놀라운 할인. 아이보리 색상의 지름 24cm, 높이 13cm로 아담하고 예뻐요. 34,000원으로 특별한 솥밥 경험을 시작하세요. 2위입니다. 파세코 가스차단기 내장 프리스탠딩 2구 가스레인지로 안전하고 편리한 주방을 완성해보세요. LNG 가스 사용에 적합하며 16만 9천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주방의 품격을 높여보세요. 1위입니다. 벨라쿠진 인덕션 플럼벨 세라믹 프라이팬 20cm, 21% 할인. 튼튼한 세라믹 코팅으로 요리가 즐거워져요. 14,900원의 득템 기회 놓치지 마세요.